으 하는 소리와 함께 소꿉친구인 야스미가 몸을 위로 쭉 뻗었다. 그러자 그녀의 풍만한 몸이 강조되었다. 나도 결국 사춘기를 겪는 남자다. 스스로도 어이가 없긴 하지만 이런 것에 반응하게 되는 건 어쩔 수 없다. 순간 야스미가 눈을 가늘게 떴다.
음?
왜?
방금 너 내 몸 쳐다봤지?
안 봤어.
거짓말.
거짓말 아니거든.
남자들은 왜 그렇게 뻔한 거짓말을 하는 거야?
야스미가 빤히 쳐다봤다. 얼굴 부근에 강렬한 시선이 느껴졌다.
음, 어때?
뭐가?
시선이 느껴지지 않아?
어, 음.
남자들의 묘한 시선은 이것보다 좀 더 끈적한 느낌이야. 이런 시선이 가슴이나 다리, 엉덩이 같은 곳에서 느껴져.
그건 좀 싫겠다.
뭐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겠지만 말이야. 그런 시선을 즐기는 사람도 있긴 해. 그런 사람은 에스엔에스 같은 데 셀카를 올려서 인정 욕구를 채우는 것 같기도 하더라.
대단하지.
그러니까 그 사진이 어떻게 쓰이는지 알면서도 그러는 거잖아. 난 못해.
저번에 사진 동아리가 도철해서 팔았던 사진들 전부 다 회수했었지?
당연하지. 그건 범죄잖아.
뭐, 그건 그래.
너 설마 산 거 아니지?
안 샀어.
칼답이네.
어차피 필요도 없어.
그렇게 말하니까 좀 짜증나는데.
그치만 우린 어릴 때부터 늘 붙어 다녔잖아. 애초에 사진 같은 건 우리 집에도 잔뜩 있어. 네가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은 사진도 있는데 뭘.
그건 너도 마찬가지잖아.
뭐, 그렇지.
네 살 때까지는 부모님이 가끔씩 같이 목욕시킬 때도 있었으니까.
비극이지.
<laughs> 대부분의 남자애들은 부러워할 만한 일이지만 말이야. 이렇게 귀여운 소꿉친구가 또 어디 있냐? <laughs>
그걸 네 입으로 말한다고?
내가 아니라 다른 애들이 그러는 거거든. 하, 오늘도 고백 많이 받았어.
그래 그래 잘 됐네. 그래서 그중 한 명이랑 사귀게?
아니?
왜?
조건이 안 맞아.
무슨 조건?
음, 이런저런 조건이 있어.
그러니까 네가 인기는 있는데 남친은 없는 거야.
조용히 해. 나도 내심 신경 쓰는 부분이거든.
내 소꿉친구는 인기가 많다. 그야말로 인기쟁이가 따로 없다. 얼굴도 예쁘고 몸매도 좋고 목소리도 성우 같다. 거기다 성격도 나긋나긋해서 인기 없는 남자들은 곧잘 그녀의 관심을 샀다고 착각하곤 한다. 심할 때는 스토커 때문에 한바탕 소란이 일었던 적도 있다.
참고로 본인은 남친을 사귀고 싶다고 하지만 눈이 너무 높은 나머지 아직까지 연애 경험은 없다. 일단 말해봐. 드러나 보게.
뭘?
네가 남친에게 바라는 조건.
좋아. 음, 일단은 키가 백팔십 이상이어야지.
그 시점에서 이미 우리 학교 학생들은 줄줄이 탈락이네.
시끄러. 조용히 하고 들어.
네네.
그리고 머리는 찰랑찰랑한 검은 머리, 탄탄한 근육질 몸에다 눈매는 부드럽고 모든 사람들에게 평등하게 대해주는 사람. 하지만 자기 여자친구한테는 특별하게 대해주는 거지. 집안이 부자인데 숨기고 있어도 좋아. 미래의 꿈은 의사, 공부도 잘하고. 하지만 결코 머리가 좋은 게 아니라 노력형인 거야. 나는 그런 남친을 뒷바라지하고 싶어. 어때? 완벽하지 않아?
아, 네 망상 끝났어?
야, 네가 물어봐서 대답한 거잖아. 제대로 들으라고.
저기, 야스미.
어, 어, 왜?
그런 남자는 없어.
뭐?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
두 번씩이나 말하냐? 으, 나도 알아. 하지만 뭐 어때? 너도 네가 생각해낸 최강의 기술이느니 뭐라느니 하면서 망상하는 거 좋아했잖아. 비교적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흑역사를 끄집어내는 건 반칙이지.
나한테 멋있어 보여서 뭐하게?
소꿉친구란 건 진짜 그렇다. 내 약점이야.
장점도 단점도 다 알고 있으니까. 그래도 알면 뭐 어때 싶지 않아? 이제 와서 새삼스럽게.
그치? 아, 그러면
뭐?
내가 너랑 사귀어줄까?
뭐?
나랑 사귀면 이상형이 아니어도 료타인데 뭐 어때? 싶잖아.
그건 그래.
나 머리 좋지 않냐?
근데 싫어.
왜?
이유는 하나야. 네가 더 우위라고 생각하는 게 열받아.
그래?
네가 먼저 사귀어주세요. 저한테는 야스미 씨밖에 없습니다. 평생 내조할게요. 노예가 되겠습니다. 라고 하면 사귀어줄 수도 있어.
아니, 왜 갑자기 남친에서 노예로 강등되는 건데?
아항, 들켰네.
그야 당연히 들키지. 그럼 됐어.
그래.
그냥 해본 말이었다. 우리 둘 다 알고 있었다. 우리는 딱히 어색해질 것도 없이 그대로 나란히 걸어갔다. 오늘 저녁 메뉴는 뭘까 같은 시시콜콜한 얘기를 나누면서 평소처럼. 그 후로 며칠이 지났을 무렵. 저기 야스미,
왜?
왜 그렇게 쳐다봐?
안 봤어.
거짓말. 네가 저번에 그랬잖아. 시선이 느껴지는 걸 알 수 있다고. 내가 무슨 잘못이라도 했어?
음, 지금까진 그다지 신경 써본 적이 없는데 말이야.
어?
료타 너 은근히 인기 많다.
아니, 나 정도면 평범하지 않나?
그야, 나에 비하면 평범하지. <laughs>
뭐야, 너 지금 시비 거냐?
그럴 리가.
진짜 왜 그러는데?
아까 다른 반 여자애가 너한테 말 걸지 않았어?
아, 같은 학생회 소속이거든. 자주 얘기하는 편이야.
걔도 제법 인기 많지 않아?
그런가 봐. 예쁘잖아.
나 정도는 아니지만.
뭐?
쉬는 시간마다 말 거는 귀여운 여자애는 누구야?
걔는 후배야. 얼마 전에 우연히 알게 됐어.
걔도 남자애들한테 인기 있는 것 같던데.
일 학년들 사이에선 제일 인기 많은가 봐.
나 일 학년 때에 비하면 별거 아니지만.
뭐?
그리고 그리고
아니, 잠깐만.
왜?
진짜로 왜 이러는 건데? 너 이상해. 너 원래는 그렇게 다른 사람이랑 비교하고 남을 깎아내리는 성격 아니었잖아.
음... 역시 이상하지.
엄청.
네가 그렇게 말하면 그런 건데. 이건 그거 같아.
뭐?
질투?
음, 네가 질투를 해?
그런가 봐.
왜?
저번에 네가 나한테 고백했잖아.
고백? 아, 그거?
야스민님의 아름다움 앞에서 저는 무력합니다. 부디 저를 노예로 삼아주세요. 라고 했었지.
아니, 그런 말은 한 적 없거든.
농담이야. 뭐야, 진심인 줄 알았어?
도통 알 수가 있어야지.
근데 그 고백을 받고 나서 생각을 좀 해봤어.
무슨 생각?
네가 내 남친이면 어떨까 하는 생각.
아하.
음, 음, 그랬더니 의외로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음.
근데 정작 당사자인 너는 다른 여자들한테 헤프게 굴고 있잖아. 그러니까 좀 거슬리는 건 어쩔 수 없지 않겠어?
헤프게 군 적은 없지만 말이야.
그래서 말인데 우리 사귈래?
싫어.
왜?
네가 잘난 척하니까.
뭐?
꼭 나랑 사귀고 싶다면 받아줄게. 나는 늘 그랬듯이 가볍게 말했다. 그럼 됐어. 라는 대답이 돌아오길 기대하면서. 하지만 야스민은 웃었다. 작은 악마와도 같은 웃음이었다.
<laughs> 꼭 너랑 사귀고 싶어.
그, 그래?
이제 나랑 사귀는 거다.
알았어. 그렇게 우리는 소꿉친구에서 남친 여친 사이가 되었다. 어쩌다 보니 소꿉친구랑 사귀게 되었다. 그래봤자 이제까지 늘 같이 지냈던 관계이니만큼 변하는 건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했다.
요타, 너 진짜 여자 몸 좋아한다.
갑자기 무슨 소리야?
또 쳐다보고 있었잖아.
안 봤어.
거짓말. 뻔한 거짓말을 왜 해?
아니, 그치만
거 봐, 역시 본 거 맞잖아.
유도신문이냐고.
아니, 그럴 의도는 없었어. 그래서 왜 남자들은 그런 거짓말을 하는 거야? 부끄러워서?
그것도 그렇지만 불쾌하잖아.
어?
그런 눈으로 쳐다보는 게 싫다고 하지 않았어?
뭐, 그렇지. 지금도 그다지 유쾌하진 않지만 그래도 료타 너는 괜찮아.
나는 왜?
왜냐면 남자친구잖아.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그래도 되는 사람이지. 그리고 남친이 그런 눈으로 안 봐주면 약간 섭섭하기도 하고.
그, 그런가?
응, 그래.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그 외에도.
료타, 점심시간이야.
그러게, 급식실 가자.
아니, 오늘은 내가 준비해왔어.
어? 사온 거야? 센스 있네?
뭐야? 내 말은 도시락 싸왔다고.
그런 말은 안 했잖아.
정말이지. 여심이라고는 눈꽃만큼도 모른다니까. 잘 들어. 여자친구가 도시락을 싸왔다고 하면 그, 그래? 라고 하면서 약간의 망설이다가 볼을 긁적이고 고마워 라고 한 다음 쑥스럽다는 듯이 너는 멋진 아내가 될 거야 라고 칭찬해야지.
아, 그건 내가 아니야.
뭐, 농담은 이쯤 하고.
아니, 반 정도는 진담이었잖아.
뭐 어때? 그 정도는 기대할 수도 있지. 기껏 열심히 싸온 도시락인데.
아, 도시락을 싸온 건 진짜구나.
그럼 요타는 달걀말이 좋아하지? 자, 많이 먹어.
어, 어.
어, 그래서 어때?
엄청 맛있어.
그래? 다행이다. 나도 먹어야지. 오, 진짜네? 완전 맛있어. 나 천재 아니야?
이 정도면 훌륭한 아내가 되겠어.
<laughs> 억지로 말할 필요 없어.
아니, 이건 진심이야.
그, 그래? <laughs> 그렇구나. 어...
쑥스러워?
아니.
일부러 점심 도시락을 싸와준다든지.
요타, 이 다음 건 좀 집어줘.
저기 야스미, 이 자세로 어떻게 움직여? 비켜.
어, 그렇네. 그럼 됐어.
됐다고?
만화보다는 너랑 붙어있는 게 더 재밌거든.
그래? 왠지 의외다.
뭐가?
아니, 너는 좀 털털한 성격인 줄 알았거든.
아, 나도 그런 줄 알았어. 근데 아닌가 봐. 나 애교 부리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
그, 그렇구나.
<laughs> 심쿵했어?
뭐야, 그냥 놀린 거야?
아니, 놀리려고 한 말은 아니야.
뭐?
애교 부리는 거 좋아해. 마음도 편해지고 내 거 같다는 생각도 들거든.
네 건 아니지만 말이야.
안 돼, 넌 이미 내 거야.
뭐랄까, 우리 되게 평범한 커플 같다.
뭐? 무슨 소리야? 같은 게 아니라 평범한 커플이지.
그렇구나.
그래.
이런 식으로 애교를 부린다든지 하면서 우리들의 관계는 소꿉친구에서 연인으로 발전하고 있었다. 그런 나날들이 이어지던 어느 날, 우리 반에 전학생이 찾아왔다. 모리카와 코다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해요.
키 되게 크다. 몇 센티야?
마지막으로 쟀을 땐 백팔십삼 센티미터였을걸? 너 혹시 그 유명한 모리카와 재벌이랑 관련 있어? 아니, 그건 음... 상상에 맡길게. 왜? 딱히 우리 집안에 대해서 말하고 싶진 않아. 내가 그다지 머리가 좋은 편은 아니라서.
그래도 편입시험은 꽤나 어렵다고 들었는데.
그냥 열심히 노력했을 뿐이야. 그리고 난 대를 이을 생각은 없어. 의사가 되고 싶거든. 머리는 찰랑찰랑한 검은 머리, 교복 사이로 보이는 팔은 얇지만 탄탄한 근육질이고 눈매가 부드러우며 모든 사람들을 평등하게 대하는 남자. 언젠가 야스미가 말했던 이상형 그 자체였다. 문제는 거기서 끝이 아니었다. 기적적인 확률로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나면 기적은 계속 꼬리를 무나보다. 전학생인 모리카와는 아무래도 야스미를 보고 첫눈에 반한 듯했다. 야스미, 괜찮으면 나랑 같이 갈래?
아, <laughs> 미안해. 어, 난 남친이랑 갈 거야.
남친...
어, my boyfriend.
아, 그렇구나. 너처럼 예쁜 애가 남친이 없을 리가 없지. 그럼 내일 봐.
어, 내일 봐.
집으로 가는 길, 대화 주제는 당연히 모리카와에 관한 것이었다. 그나저나 깜짝 놀랐지?
내 말이 꿈이라도 꾸는 거 아닐까 싶어서 볼을 꼬집어봤다니까.
맞아, 그랬어.
으, 봤구나.
근데 설마 진짜로 그런 사람이 있을 줄이야. 키가 백팔십 센티미터 이상이라니.
머리는 찰랑찰랑한 검은 머리, 탄탄한 근육, 눈매가 부드럽고 모두에게 평등하고.
잘 사는 집안이지만 숨기고 있는 데다 미래의 꿈은 의사.
본인 말로는 노력파고.
그리고 너를 좋아하지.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하겠냐니? 뭘?
네 이상형 그 자체인 남자가 나타났어. 운 좋게도 걘 너를 좋아하는 것 같고. 그럼 운명적이라고 느껴지잖아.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야?
내가 직접 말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나는 말을 꺼냈다. 헤어질래? 어쩌다 보니 시작한 연애였다. 생각보다 재밌었다. 하지만 내 의지만으로는 이어갈 수 있는 일이 아니었다. 예전엔 야스미를 소꿉친구로서 좋아했지만 지금은 그때보다 훨씬 더 많이 좋아하게 됐다. 그래서 난 그녀가 행복해졌으면 한다. 그럴 수만 있다면 나는...
싫어.
왜? 걔는 네가 내건 조건을 전부 만족하는 남자잖아.
도망치지 마.
뭐?
나한테서 도망치지 마, 미야무라 료타.
그러더니 야스미는 나를 끌어안았다.
네 생각은 안 봐도 뻔해. 나를 위해서라면, 너보다 더 좋아하는 사람이 생긴 거라면 그 남자한테 가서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거지? 근데 그건 도망치는 거야. 정말로 내가 소중하면 네 손으로 행복하게 해줘. 아니면 너는 아직도 나랑 어쩔 수 없이 사귀는 거야? 누가 네 여친이어도 상관없어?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는 진심으로 네가 좋아. 소꿉친구로서가 아니라 한 명의 여자로서.
응. 정말로 내가 다른 남자한테 가도 돼?
싫어. 당연히 싫지.
그치? 그렇게 말할 줄 알았어. 이상형은 어디까지나 이상형이지. 하지만 현실에서는 그것보다도 더 좋은 걸 손에 넣을 수도 있는 거잖아. 나는 그걸 손에 넣었어.
난 키가 백팔십도 안 돼.
알아.
머리는 직모에다 뻣뻣하고.
완전 뻣뻣하지. 그래도 근육은 어느 정도 있지 않아?
그랬으면 좋겠는데.
누구에게나 친절하진 않아. 오히려 나한테는 누구보다도 짓궂고 누구보다도 다정하지.
집안은 그냥 공무원 집안이고.
장래희망은 뭐더라? 축구선수?
언제적 얘기야.
유치원.
장래성은 없어. 아마 평범한 기업에 취직할 거야.
<laughs> 지금은 맞벌이 시대인데 먹고 살 만큼만 벌면 되지.
그래도 괜찮겠어?
괜찮아.
왜?
왜냐면 료타 너니까. 그게 너라면 난 전혀 상관없어.
너도 참 바보다.
뭐? 왜 그렇게 말하는데?
바보니까 그것도 엄청나게. 하지만 그런 바보 같은 소꿉친구가 누구보다도 사랑스러웠다. 나랑 언제까지나 함께 있어줘.
응, 알겠어.
나는 야스미의 체온을 오래도록 느꼈다. 이 온기를 잃어버린다는 건 상상할 수도 없었다. 뭐랄까, 냉정해지고 보니까 너무 창피하다.
그래? 뭐 어때? 드디어 네 진짜 마음이 어떤지 알게 됐는데. 음, 우리들은 좀 얼렁뚱땅 사귀게 된 것도 있어서 한 번쯤은 이렇게 제대로 대화를 할 필요가 있었던 것 같아.
그러게, 대화는 중요하니까.
<laughs> 그래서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뭐?
료타 넌 내 이상형을 알고 있잖아. 반대로 네 이상형은 어떤 사람이야?
난 그런 거 없어.
거짓말하네. 왜 그런 거 있잖아. 머리는 긴 머리가 좋다든지 가슴은 큰 게 좋다든지.
그럼 그거.
뭐야 그게. 대충 대답하지 말고 제대로 얘기해봐.
그치만 새삼스럽게 그런 질문을 받으니까 아무런 생각도 안 난단 말이야.
잘 들어 료타. 이럴 땐 말이지, 나에 대한 얘기를 자연스럽게 조건에 끼워 맞추면 되는 거라고.
뭐?
뭐긴 뭐야.
근데 그랬다간 네가 금방 눈치챌 거 아니야.
눈치 못 채게 잘 얘기해야지.
불가능이야. 근데 아, 그건 있다.
뭔데? 뭐 생각났어?
좋아하는 여자의 이상형인지는 모르겠지만 여자친구로 삼을 거라면 같이 있을 때 누구보다도 편한 사람이 좋아.
그렇구나.
왜 그렇게 웃어?
왜냐면 나는 네 소꿉친구잖아. 그 이상형에 들어맞는 사람은 나밖에 없지 않아?
그러네.
<laughs> 그치?
그러자 내 소꿉친구 겸 여자친구는 진심으로 기쁘다는 듯이 웃었다. 그녀의 곁은 정말 이 세상에서 가장 편한 곳이었다.
나도 네 곁에 있는 게 세상에서 제일 편해.